저희 까뮤 이스테이트는 지하 5층 그리고 지상 15층으로 되어 있는 166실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하 5층까지는 충분히 주차 공간을 할 수 있도록 180대의 주차 공간으로 되어 있고요. 설계 도면을 보게 되면 다른 업체하고는 다르게 저희는 약간의 디귿자형으로 되어 있고 가운데 동선이 뚫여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서로 사생활 보호 차원에서 마주보는 형이 아니라 서로 등을 지고 충분히 자기의 생활을 충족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설계 도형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디귿자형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문을 열게 되면 통풍이 굉장히 잘 되어 있어서 실내 환기도 잘 되어 있고 습기가 차거나 그런 염려가 없는 생활 편의시설로 건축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 까뮤 이스테이트는 지금 평택시 안정면 그리고 메인 게이트는 안정 게이트 앞에 도보로 5분 거리에 위치되어 있습니다. 로데오 거리가 형성이 되어 있고 유일하게 상업 특화 지구로 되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생활 편의시설이 안정되어 있는 곳으로 지정되어 있는 곳이고요. 지금 미군 부대 앞에를 보시게 되면 거의 여의도 면적의 5.5배 정도의 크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인원이 확보가 되어 있어서 언제든지 임대 수익을 할 수 있는 그런 곳의 장점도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의 교통으로 보게 되면 좌측으로는 서행고속도로와 그리고 우측으로 경부고속도로가 있고요. 여기 평택항의 중심으로 보게 되면 저희가 평택 제천간 고속도로가 있습니다. 그리고 45번 국도 또 1번 국도가 위치가 돼 있으면 수서역에서 지제역까지 20분 안에 도착할 수 있는 SRT와 그리고 KTX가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교통의 허브이며 요충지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저희가 개발 호재로 많이 뜨고 있는 부분은 지금 삼성전자 산업단지와 그리고 주변에 LG단지가 있고요. LG단지를 비롯한 10여 곳의 대단위 산업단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 밑으로 오게 되면 안중면을 지금 굉장히 중심으로 해서 저희가 황해 경제자유구역과 그리고 포승지구가 있고요. 바로 밑으로는 평택호 개발이 굉장히 지금 핫한 이슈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 주변에 또 한 번을 보시게 되면 저희가 여기 미군 부대 앞으로 굉장히 많은 입지 조건을 갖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가 우리가 지금 입지되어 있는 조건 중에 하나인 그 상업지구에 유일하게 지금 현재 이태원의 로데오 거리처럼 형성이 될 수 있는 그런 개발이 지금 시행 중에 있습니다. 저희 까뮤 이스테이트는 7가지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타입으로 해서 저희가 3룸의 D타입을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평형은 23평형입니다.
먼저 들어오시게 되면 좌측에 신발장이 있습니다. 4인 기준으로 해서 충분히 많은 신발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으로 해서 넉넉하게 이렇게 수납장을 짜놨습니다. 그리고 저희 3룸의 장점은 뭐냐면 많은 공간을 확보해주고 그리고 시원한 공간을 주기 위해서 다른 데는 굉장히 두꺼운 벽면으로 저희가 벽을 쌓았지만 저희 같은 경우는 강화 유리로 해서 여기다가 벽면을 쌓아서 충분히 아이들 방이지만 자기의 어떤 취미생활과 아니면은 충분히 잠을 잘 수 있는 침실 공간으로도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생활 보호를 하기 위해서는 여기 블라인드로 해서 여기 가려지기 때문에 밖에서 보이거나 하는 부분은 없고요. 그리고 문을 볼 때 충격을 강화하기 위해서 강화유리 방면에 이렇게 충격 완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미군들 위주로 저희가 임대 수익을 하다 보니까 지금 전기 콘센트가 110, 222 겸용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보일러는 저희 condensing 보일러로 되어 있습니다. 창문 방에 보면 저희가 빌트인 시스템으로 위에 천장용 시스템으로 되어 있는 에어컨으로 되어 있고요. 천장의 높이를 보면 일반 다른 곳하고 다르게 굉장히 시원한 높이로 되어 있는데 저희는 2380의 층고 높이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화장실 3룸 같은 경우는 화장실이 두 개로 설계가 되어 있고요. 먼저 바닥을 보게 되면 물이 튀거나 이런 부분을 보호하기 위해서 안에 보일러 시설로 다 되어 있는 건식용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샤워 시설하고 바닥에 조금 더 층을 주면 샤워할 때 물이 튀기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 어느 정도 충분히 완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욕실과 그리고 바닥에 약간의 층을 주었습니다. 저희 특성상 다른 데 같은 경우는 베란다나 아니면은 다용도실에다가 세탁기나 아니면은 이게 건조기를 설치를 하게 되어 있는데 저희는 별도로 세탁기를 놓을 수 있는 그런 별도의 공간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빨래를 해서 어떤 세제 냄새가 나거나 이런 부분이 아니고 세제 냄새가 나더라도 위에서 충분히 이 냄새를 배출할 수 있는 배출 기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안에서 빨래를 많이 해도 세제 냄새가 나거나 아니면 환경이 약간의 어떤 탁한 냄새가 나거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완충시킬 수 있습니다. 주방을 보시게 되면 저희가 빌트인 냉장고로 해서 굉장히 큰 냉장고가 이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3룸이다 보니까 미군이라든가 아니면은 4인 가족으로 살림을 할 수 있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4인 가족이 어떤 식품이라든가 이런 식생활을 저장을 하고 공간을 보관할 수 있는 그런 냉장고의 공간으로 저희가 빌트인 냉장고를 설치를 했습니다.
여기는 오븐 렌즈로 되어 있고요. 밥수니까 밑에 수납 공간을 많이 줄 수 있도록 저희가 서랍 공간에다가 충분히 이렇게 많은 공간으로 수납 공간을 많이 두었습니다. 그리고 전기쿡 같은 경우는 3개의 구로 되어 있는 전기쿡이 3구짜리로 되어 있고요. 위에도 보면은 수납 공간을 별도로 둘 수 있도록 굉장히 많은 공간을 확보를 했습니다. 거실을 보게 되면 먼저 저희가 이 벽면이 다른 데는 실크 벽지나 아니면은 뭐 인조 벽지 같은 거로 여기를 벽면을 마감을 했는데요. 저희 같은 경우는 들어오시는 분들이 1년에 한 번씩 바뀌거나 아니면 들어올 때마다 인테리어를 다시 해줘야 되는 어떤 번거로움이 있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마감을 해서 설치를 해서 다시 한번 인테리어 해주지 않아도 될 수 있는 여기 천연 대리석으로 벽면 자체를 마감을 했고요. 그리고 안에 본인이 외출을 해서도 안에 어떤 사람이 들어와 있고 본인의 집에 어떤 사람이 다녀갈 수 있는지 다 볼 수 있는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에어컨은 안방에도 있고 3룸이다 보니까 에어컨이 저희 3개가 들어가 있는 부분이 거실에 있고 안방 1, 2에 별도로 에어컨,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또 하나 장점은 저희가 이게 자동입니다. 이 현관이 자동으로 열릴 수 있는 자동 현관 장치로 되어 있고요. 불이 나거나 아니면은 안에 연기가 끼거나 이러면 배연 장치로 해서 자동으로 문이 개폐될 수 있는 배연 장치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아까는 아이들이 어느 정도 뭐 잠을 자거나 아니면은 자기의 취미생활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도 저희가 보게 되면 이렇게 수납 공간, 여기 전기 콘센트로 해서 110과 222 한꺼번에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제일 큰 안방인데요. 안방을 들어오게 되면 이렇게 방방마다 저희가 보일러를 자동으로 개인이 온도를 줄이거나 아니면 높일 수 있도록 시설이 되어 있고요. 여기도 보면은 220과 120을 한꺼번에 사용할 수 있도록 전기 콘센트가 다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을 이렇게 베란다를 보게 되면 다른 데 같은 경우는 베란다 부분이 굉장히 좁은데 여기는 조금 더 공간 확보를 많이 해준 부분이고요. 안쪽으로는 저희가 보일러나 실외기를 여기다 에어컨 실외기를 놓을 수 있도록 별도로 공간 설치를 했습니다. 저희가 여기 안방을 보게 되면 드레스룸과 그리고 메이크업을 별도로 할 수 있도록 여기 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설치가 되어 있고, 안쪽으로 오시게 되면 굉장히 큰 드레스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부부라도 많은 짐이라든가 옷이 있을 때 충분히 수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짜여져 있고요. 메이크업을 할 수 있도록 여기도 보면 이렇게 별도로 자동으로 온도의 높이를 위해서 이렇게 불 조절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여기도 보면 콘센트가 이렇게 두 개가 220이나 110이 별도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저희가 이렇게 매립시켜 보면 언제든지 안에도 수납 공간을 충분히 할 수 있도록 곳곳에 수납 공간을 다 짜놨습니다. 여기도 보면 이렇게 수납 공간으로, 그래서 지저분하거나 그런 부분에 대해서 수납으로 다 커버를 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욕실로 들어오게 되면 여기 욕실 바닥도 마찬가지로 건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건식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욕조가 되어 있고, 조금 공간 확보를 하기 위해서 앞으로 여는 그런 형태의 수납 공간이 아니라 미닫이형으로 되어 있어서 조금 더 많은 공간으로 수납을 할 수 있는 그런 설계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다음은 B타입인 투룸 18평형으로 설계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들어오시게 되면 여기도 혼자 독신이나 아니면 두 사람이 살아도 신발이라든가 모든 부분을 충분히 수납 공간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신발장이 설계가 되어 있고요. 여기 투룸은 조금 다른 부분이 벽면이 들어오면서 바로 이렇게 천연 대리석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첫 번째 방을 보게 되면 이렇게 이 방에는 조금 더 좀 넓어 보이고, 그리고 공간 확보를 해주기 위해서 강화유리로 되어 있는데요. 강화유리를 보게 되면 안으로 들어오시게 되면 굉장히 두꺼운 벽면으로 되어 있습니다. 벽면으로 되어 있는데 이만큼의 공간을 확보해 주기 위해서 강화유리로 마감 설계를 했습니다. 여기도 보면 층고가 다른 데하고는 조금 다르게 거의 층고 높은 층고로 되어 있고요. 층고의 높이는 거의 한 2380 정도의 충분히 높은 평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으로 온도 조절을 할 수 있는 condensing으로 다 설계가 되어 있고요. 안에도 보게 되면 110과 220을 별도로 사용할 수 있도록 콘센트 부분도 마감을 했습니다. 화장실을 보시게 되면 화장실 부분도 바닥에 물이 튀지 않는 그런 따뜻한 보일러로 들어있는 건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유리를 보게 되면 창 옆에도 여기를 보시게 되면 여기는 조금 더 수납 공간을 둘 수 있도록 이렇게 넓은 수납 공간이 되어 있고요. 여기 안에를 보게 되면 드라이기라든지 아니면은 어떤 헤어, 고데기를 놓을 수 있도록 220, 111 다 겸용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콘센트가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보시게 되면 별도의 세탁실을 하나를 만들어 놔서 여기도 세탁실과 그리고 세탁기와 건조기가 되어 있고요. 위에도 보면은 세탁기 세제 냄새를 빨리 배출할 수 있는 배출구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들어오는 면부터 시작을 해서 이렇게 천연 대리석으로 하다 보니까 안에 굉장히 좁은 공간이지만 답답하지 않고 안쪽이 굉장히 넓어 보이고 시원한 느낌으로 설계 마감을 했습니다. 주방을 보시게 되면 빌트인 냉장고에서 크게 이렇게 음식물을 보관하거나 음료를 보관할 수 있는 냉장고로 이렇게 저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븐기와 여기 전기 밥솥이 진열이 되어 있습니다. 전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주방용품하고 여기는 독신자용으로 많이 이제 살다 보니까 두 개의 전기 쿡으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을 보게 되면 소파 부분도 충분히 본인이 퇴근 후에 여가를 즐길 수 있는 그런 부분으로 해서 큰 소파가 들어가 있고요. TV 뒷면으로 보시게 되면 지저분하거나 이런 어떤 전기 콘센트가 나온 게 아니라 뒤를 마무리를 다 깔끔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으로 저희가 설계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TV 밑으로 보게 되면 언제든지 전기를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220과 110V로 되어 있고요. 여기도 창이 여기 자동 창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평상시에는 이렇게 개폐돼서 열 수도 있고, 화재 시에 아니면 연기가 안에 음식물을 했을 때 연기가 많이 나거나 이럴 때 자동으로 연기가 제거될 수 있는 배연 장치를 되어 있습니다. 침실 2로 들어오시게 되면 여기도 보면 안쪽에 에어컨 장치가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또 다용도실이 이렇게 충분히 물건 수납을 할 수 있는 다용도실이 넓은 공간으로 확보를 했습니다. 여기는 실외기나 아니면 보일러를 놓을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되어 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침실과 그리고 메이크업실, 화장실을 분리를 시켜주기 위해서 문을 하나를 만들어 놨습니다. 문을 열게 되면은 굉장히 널찍한 드레스룸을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메이크업을 요 아래서 할 수 있도록 여기도 다시 한번 이렇게 불 조절을 할 수 있는 그런 양쪽에 불 조절을 되어 있고, 안에를 보시게 되면 장점이 뭐냐면 드라이기나 아니면은 면도기를 사용했을 때 위에 올려져 있는 지저분한 부분을 안쪽에다 넣을 수 있도록 이렇게 서랍 안에 전기 콘센트를 만들어 놨습니다. 만들어 놓고 여기 밑에도 보면은 충분히 수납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넓은 수납 공간을 짜놨고요. 화장실을 보시게 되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바닥이 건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건식으로 되어 있고, 여기 욕실을 보시게 되면 욕실과 그리고 바닥에 층고를 져서 물이 샤워하거나 그랬을 때 물이 튀지 않고, 그리고 물이 잘 빠질 수 있는 배수구가 양쪽 옆에 저희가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앞으로 당기는 그런 부분이 아니라 미닫이형으로 되어 있는 그런 수납 공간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화장실이지만 좁은 공간이 아닌 아주 넓은 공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답답하지 않고 굉장히 시원한 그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